오늘의 이야기, 지구가 아프대요.
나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지구예요. 전 지금 너무너무 아프답니다. 왜 그러냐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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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맛있다. 음, 음. 아이, 아이, 벌써 다 먹었잖아.
에이, 꿀씨가 봉지를 그렇게 아무데나 버리면 어떡해.
뭐 어때? 어차피 우리 집도 아닌데 뭐. 음, 냠냠냠.
아이고, 아이고, 아, 이렇게 쓰레기를 마구 버리니까 내가 아프잖아. 어, 근데 이게 무슨 소리죠?
어, 어, 누가 오나 보다. 아, 우선 숨고 보자. 으, 외계인들이잖아. 아.
너희들은 우리 지구에 살지 않는 외계인들?
외계인이다 우리는. 버려라 쓰레기.
어, 쓰레기잖아.
이것 봐! 그걸 왜 우리한테 갖다 버리는 거야?
<laughs> 어차피 지구는 곧 살 수 없다. 높은 별에서 보면 지구는 쓰레기장인걸 뭐. 어서 어서 버려라.
그, 그, 쓰레기 때문에 숨을 쉴 수가 없어.
어, 무서워라. 이 사실을 어서 마을로 알려야 돼. 아. 여러분, 큰일 났어요. 외계인들 봤어요.
꿀씨가, 너 그림책을 너무 많이 본 거 아니니?
<laughs> 외계인이다니.
아, 안 되겠다. 나 혼자라도 지구를 지켜야 해. 지구를 지키자. 어? 엄마, 세제를 이렇게 많이 쓰시면 어떡해요?
아유, 왜 이래야 깨끗해지지.
어, 안 돼요. 세제는 지구를 아프게 한단 말이에요.
얘가 오늘 왜 이래?
나 혼자서라도 쓰레기를 치울 거야.
어머나, 꿀씨기가 정말 달라졌네.
우와, 마을이 깨끗해졌어.
아유, 우리도 꿀식이를 도와서 함께 마을을 깨끗하게 합시다.
아유, 그럽시다.
아, 그래요.
그래요.
어서 청소를 합시다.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아유, 꿀식이 덕분에 마을이 반짝반짝해졌네. <laughs> 아유.
어휴, 이제야 살겠네. 여러분도 아무데나 쓰레기 버리지 말아주세요. 안 그러면 지구가 아파요. 나랑 약속.